지금 이렇게 보면 요 앞쪽 라인에 돌이 좀 있고 저 뒤쪽 라인으로도 돌이 좀 있거든요. 이런 뻘바닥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플랫한 곳에서는 입질이 정확하게 들어오지 않으니까, 잘 안 들어오니까 거기는 대부분 잘 배스가 안 붙더라고요. 근데 wire bait 같은 스피너, 아, 그러니까 wire bait 같은 spinnerbait가 뭐냐? spinnerbait 같은 바닥에 지형지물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루어들로 이렇게 돌 있는 자리나 바닥에 뭐가 부딪히는 데들을 딱딱한 곳을 찾아 놓으면 이렇게 웜낚시로 타이트하게 붙여가지고 집중력 있게 여기다 돌인데 <laughs> 물어라 이제 여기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뭐 아무래도 structure 있는 데가 좀 더 딱딱한 돌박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는 데가 좀 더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니까 그런 데에서 이제 좀 더 웜을 오래 머무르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안 무네요. 그럼 이번에는 저쪽 멀리 멀리 있는 돌을 한번 이렇게 볼게요. 저 멀리는, 아주 멀리는 뻘이 있고, 아무래도 이렇게 물이 깎여 나오는 자리에서 흐르면서 바닥을 깎은 자리에 돌이 있는 것 같거든요. 가만 오다 보면 빠르게 빠르게 네, 다시 돌이 있는 데가 왔고, 오 인치 센코 좀 줄래? 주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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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 이렇게.
지금 반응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오 인치짜리 더 큰 웜으로 바꿨어요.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물이 탁해서 못 보는 것 같아서 고기는 있는 것 같은데, 그 대부분 많은 분들이 고기 안 나오면 약간 더 작고 가벼운 루어를 던지는 경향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항상 옳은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면 크게 바꿨을 때 더 폭발적으로 입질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. 그러니까 더 파워 fishing으로 가보는 것도 뭐 웜낚시끼리 사실 뭐 어느 게 더 파워니 <laughs> 어느 게 더 finesse 하니 뭐 이런 얘기 하기 좀 그런데, 좀 더 입질이 없고 이럴 때 한 번 더 크게 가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. 원래 로테이션은 뭐 채비를 좀 화끈하게 바꿔줘야 되는데, 이렇게 웜낚시를 할 때 바꾸는 것도, 루어를 크게 바꿔보는 것도 괜찮은 교체라고 생각을 해요. 루어를 교체하는 입장에서. 여기 너무 얕어. 넘겨야 돼 저기를. 오케이. 어? 나오네 역시. 저기도 아까 그 spinnerbait 입질 받은 자리. 기가 막히죠? 저도 기가 막힙니다. 웜 사이즈를 키워서 잡아냈습니다. 그 조금 전까지 쓰던 웜이 요 삼 인치 센코거든요. 근데 물색이 흐리고 아무래도 지금 배스가 루어를 잘 못 보는 것 같아서 웜 같은 경우는 어필력이 떨어지니까 좀 존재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오 인치 센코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삼 인치하고 오 인치가 길이만 두 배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부피도 이만큼 차이 나기 때문에 존재감이라는 부분에서 엄청 차이가 나요. 그래서 흐린 물에서 반응이 없다 하면 라이트한 채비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헤비한 태클로 가는 게, 조금이라도 웜 사이즈를 키워보는 게 빠른 반응을 끌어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낚시하는 곳이 일반적으로 그렇게 막 손을 많이 탄 곳이 아니잖아요. 이렇게 좀 멀리 오시면 예, 이렇게 큰 사이즈 웜이 더 잘 먹힐 때도 있습니다.
예, 어, 이번에는 러버 지그입니다. 어, 뭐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지만 지금 사이즈를 바꿔서 좀 더 큰 루어를 넣었을 때 반응이 있었단 말이죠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파괴력 있게 좀 더 큰 볼륨을 자랑하는 이 러버 지그. 어, 이 러버 지그 원래 이렇게 얕으면 팔분의 삼 온스 쓰는 게 일반적이거든요. 근데 팔분의 삼을 쓰지 않고 지금 조금 더 큰 이분의 일로 가는데 이유 되게 간단해요. 이게 아무래도 물속에서 이게 움직임이 좀 더 빠를 테니까 떨어질 때 꽝! 꽝! 이렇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좀 보라고 일명 날 좀 보소 프레젠테이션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세요. 뭘, 뭐, 뭘 원해?
아이, 던질게. 그 워킹 낚시할 때 제가 쓰는 이런 아키, 아, football head rubber jig를 선택하는 게 사실 되게 어렵거든요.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이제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끌어 올라오는 게 되다 보니까 러버 지그를 선택하시는 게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가격도 만만치 않고 거기다 이제 트레일러 웜까지 들어가는 채비다 보니까 이게 만만치 않은데, 어, 그래도 이렇게 흐린 물이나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루어가 어필이 안 된다? 라는 생각이 드는데 무빙엔 또 반응이 없고 고기는 있다 라는 생각이 들 때에는 지금 이런 러버 지그만큼 또 확실한 무기가 없죠. 물론 이제 워킹 하시는 분들은 weed guard가 있는 아키헤드, 아키 타입 그 러버 지그를 선호하세요. 그게 커버에 넣기도 좋고. 근데 어차피 이런 바닥 dragging에서는, 바닥을 dragging하는 이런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. 그게 weed guard라는 게. 이 앞에 돌 있는 라인에 또 들어왔네요. 그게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어, 워킹해도 지금 여기 되게 돌 많거든요. 바닥에 잘 안 걸려요, 생각보다. 이렇게 끌지 말고 이렇게 툭 툭 툭 이런 느낌으로 운영하시면, 에? 뻘에 박혀가지고 돌 있는데 이렇게 땅땅 쳐주는, 바닥을 딱딱 때려주는 그런 것 때문에 존재감이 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운영을 해보시면 되게 화끈한 또 입질을 느낄 수도 있죠.
안녕하세요. 케이에스에이 프로 토너먼트 선수 유정피싱의 프로스텝, 그리고 꿀팁 배스의 진행자, 마지막으로 에이티지, 에이티지의 사장님인 이형근입니다. 에이티지의 두 번째 상품 후디가 나왔습니다. 에이티지의 후디는 낚시 갈 때뿐만 아니라 영화관 갈 때, 마트 갈 때, 그리고 집 앞에 커피 마시러 나갈 때에도 아무 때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에이티지의 두 번째 상품이자 첫 번째 의류인 에이티지 후디의 판매 수익금은 꿀팁배스 제작 지원에 사용됩니다. 많이 사주세요.
운동 좋아해?
<laughs> 안 좋아해. 싫어. 내년부터 안 갈 거야. 뭐?
꿀배 한번 촬영하면은 부정타 나와.
왜?
그 박프로님
꿀배 찍고 그분 우승했잖아.
실망했대.
그, 그날 우승했어.
그건 첫 끝발이
아.
대끝발 대끝발
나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?
왜 문자 봐.
아니, 여러분, 제가 원래 케이에스에이 이천십육 년 랭킹 십 등이었습니다. 며칠 전까지만 해도요. 탑 텐이었죠, 탑 텐. 하, 이게 연습 때 고기가 되게 잘 나왔는데 shallow에 고기가 많은 걸 알고 있었어요. 근데 토요일 날도 잘 나오더라고. 근데 제가 한 마리만 잡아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. 한 마리만 잡아도 십 등 안에 있을 수 있는 상황이라서 shallow를 가도 얕은 데 가서 잠겨있는 육초나 브러쉬 이런 걸 쳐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. 내가 했습니다. 예, 한 마리는 안 물더라. 한 번도. 진짜 그 키퍼 안 되는 요만한 요만한 배스들 있죠. 꿀팁 배스에서 맨날 잡는 그 사이즈 애들. 그걸 자꾸 잡아서 그걸 자꾸 주나?
Spinnerbait 하나 들고 저기로 올라가 볼래? 왔어. 안 커. <laughs> 아, 잡았습니다. 철강 징거미.
네이버 스토퍼.
어? <laughs> 예. 나왔습니다. 여기 앞에 역시 그 아까 spinnerbait로 찾아낸 그 돌바닥? 예, 입질 받았던 거기에서, 예, 이렇게, 어이구, 러버 지그를 가볍게 이렇게 통통통통 움직여 주는데 툭툭툭툭 물고 째는, 아우, 꿀팁 배스 사이즈의 배스. 요거 삼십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요만한 거 하나만 물어주지. <laughs> 예, 루어 로테이션 하다가 볼륨감이 큰 거를 느끼고 러버 지그로, 볼륨감이 큰 거에 입질이 빠른 걸 느끼고 러버 지그로 잡아낸 배스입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 배스. 안 틀렸다, 그지? 예, 꿀팁 배스. <clears throat> 어, 뭐 지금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응? 아이고, 아이고. 어, 나왔어. <laughs> 예, 꿀팁 배스. 어, 지금까지 이제 루어 로테이션을 이용한 어떤 낚시에 대한 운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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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용법에 대해서, 루어 로테이션 운용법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어요. 어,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 뭐 관, 뭐 관성이라고 하죠. 그냥 던지던 거 던지고 하다 보면 배스낚시 쓰던 거 쓰고 가던 데 가고, 그렇게 되는 이유가 이제 꽝에 대한 두려움, 그리고 내가 고기를 좀 잘 잡아 라는 어떤 자만감, 두 가지가 되게 상반된 감정인데 그게 두 개가 이렇게 딱 서로 양립한 상태에서 오는 어떤, 아, 매너리즘? 권태기? 야, 근데 매너리즘 무슨 뜻이냐? 매너리즘 정확하게 단어상 무슨 뜻이야?
아, 영문과가 아니라서?
어.
<laughs> 권태기가 오죠, 배스낚시가. 저도 한 배스낚시 배운 지 한 삼 년 차 됐을 때 세상에 있는 모든 배스는 다 지그 헤드의 웜으로 잡을 수 있어. 사실 맞는 말이기는 해요. 근데 모든 상황에서 그걸로 다 잡을 수 있진 않죠. 그런 게 왔을 때 스피닝을 내려놓고 베이트를 던지기 시작을 했거든요. 그리고 베이트로 낚시를 하다가 어느 순간 좀 그 권태기가 또 왔어요. 프리 리그로. 그때 어 하드 베이트로 배스를 좀 잡아봐야겠다 싶어서 spinnerbait하고 crankbait를 배우면서 낚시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 루어 로테이션이라는 게 어떻게 생각해보면 상술처럼 루어를 팔아먹기 위한 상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런 거 아니야, 뭐 사실은 배스가 루어를 받고 루어를 이렇게 옮겨줘 갖고 그렇게 효율적으로 낚시 그렇게 뭐 복잡하게 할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이 루어 낚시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약간 우리가 우리만 아는 또 약간 그런 맛이 있잖아요. 그 즐거움을 알아가는 과정, 낚는 즐거움, 그런 게 있으니까 어, 새로운 필드에서 새로운 루어로 어, 도전을 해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게 이 취미를 즐기는 방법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즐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음, 낚시꾼은 낚시로
구원 받아요.
구원받아야죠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은 다음번 출조는 맨날 던지던 프리리그에 맨날 던지던 그곳이 아니라 새로운 곳에 가서 제가
때렸어? 때리지. 쫓아와서.
<laughs> 깔라 그랬어. <laughs> 그 제가 다시 음, 그 이어서 할게요. <laughs> 갑자기 또 집중이 된다. 어, 맨날 역시 아무 생각 없이 멍하게 그 맨날 가던 그곳에서 맨날 던지던 그 루어가 아닌 이번 주말에는, 다음 출조에는, 이번 출조에는 어, 또 집중했어.
아무 생각 없이 쏘고 가.
요 앞에서 또 물까봐. 그 새로운 필드에 가서 새로운 루어로 새로운 환경을 찾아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예, 이번 꿀팁배스. 너 왜 무서워? 야, 이렇게 좀 훈훈하게 하자고 좀. 아, 진짜 안 돼? 어? 안 되냐고. 예.
이비에스.
아, 알았어.
어떨까요?
어, 어떨까요? 그런데 말입니다. 이거 잘 안 된다, 왜. 어, 그런 의미에서 이번 루어 로테이션 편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루어 로테이션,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뭐 와이어 베이트에 이은 뭐 crankbait, 뭐 그 다음에 웜 넣고, 이거요 정형화 돼 있는 거 아니니까요. 자신이 생각할 수 있는 최대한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최대한 이러이러 이러한 방법으로 한 탐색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. 제가 말씀드린 것도 정석도 아니에요. 그냥 제 나름대로의 방법이지. 그러니까 얽매이지 마시고 새로운 필드에 가서 새로운 루어로 새로운 배스를, 어제 잡았던 그 지난주에 잡았던 걔, 걔 말고
요거, 요거, 딱지.
음, 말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예, 가을의 문턱에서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 진짜. 한 번만 해줘. 지금까지 꿀팁 배스였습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. 안녕.